안녕하세요. 감재짱TV의 감재짱입니다. 오늘 이렇게 보령에 있는 석탄 박물관 관광을 왔습니다. 네. 자, 안으로 들어가서 박물관 리뷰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재짱과 함께 보령 석탄 박물관 함께 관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보령 석탄박물관. 네. 보령 석탄박물관. 보령 석탄박물관입니다. 자, 나는 석탄박물관이다.
아, 그러셨어요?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다 오셨으면 인사 나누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저는 보령시 문화관광해설사 곽정희라고 합니다. 네, 성이 곽씨입니다. 곽이 아니고 곽정희입니다. 네, 저기 혹시 저희 보령 처음이신가요?
예.
아, 보통 대개는 보령 하시면은 대천 해수욕장 바다 쪽만 많이 생각하시죠? 아니면은 산, 이 정도만 생각하시죠? 그런데 저희 보령의 석탄박물관, 이게 저희 석탄박물관으로서 제1호 박물관이라는 걸 아시면 좀 깜짝 놀라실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
예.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저희 이거 그 석탄박물관 저희가 이 충남의 거의 70% 이상을 보령에서 석탄을 했습니다.
이야.
그래서
죄송한데 저기 태백이나 이런.
예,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태백하고 문경만 많이 생각하시죠. 그런데 1994년도에 여기 이게 충남의 모든 탄광이 이렇게 폐광이 되면서 95년에 우리나라 1호 박물관이 바로 여기 생긴 거예요. 그 이후로 2년 단위로 해서 태백 그리고 문경 이렇게 해서 세 개의 박물관이 우리나라에 존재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는 이제 1호 박물관에 오신 거예요. 아, 그러면 여기 충남 여기 보령이 바다와 그리고 산과 그리고 또 여기 이렇게 탄광 단지로 이제 유명하다.
네.
이 정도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 여러분이 계신 요 자리가 탄을 캤던 곳이에요, 사실은.
음.
그리고 식사하셨던 그 일대가 있잖아요. 전부 다 탄광촌이었습니다.
음. 음.
그 옆에 있는 작은 학교도 마찬가지로 이게 광산이 생기면서 생긴 초등학교입니다. 그래서 이 건너편에 가시면은 실제로 광부들이 살았던 사택지가 있어요. 그래서 아직도 그 모습을 보실 수 있고, 특히 가을 쪽에 오시면 그 길을 따라 걸으면서 성주산 휴양림이라고 아주 좋은 산이 있어요.
예.
네, 거기 가을에 오시면 그 어느 산보다 아름다운 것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 이제 그 저희 석탄 박물관에 오셨으니까 전체적으로 석탄에 대한 설명을 잠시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들어오셨을 때 여기 저희 건물 혹시 보셨나요?
네.
네, 어떤 느낌이셨어요?
새까맣게 석탄으로 만들어 나가요.
예, 이 건물 자체는 산을 상징하고 있고 여러분이 들어오신 이 입구는 갱도 입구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탄광에 들어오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대개는 저희가 그 석탄이 좀 중요한 이유는 연탄의 재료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 과거에 연탄 많이 쓰셨죠? 예, 저도 역시 많이 썼습니다. 가장 문제됐던 게 물론 일산화탄소였지만, 예, 우리 그 7, 80년대에 굉장히 중요한 연료로 사용을 했죠. 그러면은 이러한 석탄이 이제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여기 오른편에 보시면 이게 이 공룡이 놀던 요 시기에 중생대 때 이 보령의 이 석탄이 이제 형성이 되었다고 보시면 되는데, 오른쪽에 이러한 여러 가지 식물군들이 굉장히 오래전에 여러 가지 지각 변동으로 인해서 이렇게 이제 땅 깊숙이 이제 매몰이 되게 되는 거죠. 이게 이제 시간이 지나다가 이 안에 있었던 뭐 산소나 질소나 수소나 이런 것들이 다 없어지고 거의 대부분 탄소 성분만 남는, 예, 암석이 된 거예요. 그런데 요게 보니까 이 탄소 성분이 많으면은요, 불에 타긴 타는데 아주 서서히 탑니다. 그러니까 이게 연료로서의 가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7, 80년도에 굉장히 많은 에너지원으로 썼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게 좀 가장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탄소가, 그죠? 이게 기체 상태에서는 여러 개의 이제 지층이 있거든요. 어떤 거는 뭐 모래가 오랫동안 쌓여서 자갈이 뭐 이런 것도 여러 가지 쌓여서 이런 암석들이 만들어지는데, 이런 탄층은 여기 이제 까만 게 탄층입니다. 요게 전체적인 암석들의 한 10% 정도만 탄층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되고요. 이런 탄을 채탄했던 분들이 바로 광부들이죠. 예. 그 광부들이 이제 요거 탄을 캐기 위해서는 썼던 도구가 있겠죠. 예, 그 주요 장비를 저랑 같이 보시면서 이제 채탄을 어떻게 했고 했는지를 같이 보시도록 할게요. 이쪽으로 오실래요? 예.
광물이라고 땅에 압력이 세게 확 가해지면서.
네, 이쪽으로 오세요. 요게 이제 착암기라는 기계입니다. 저희 충남은, 저희 보령은 1949년도에 첫 탄광이 생겼어요. 영보 탄광이라고 해서 여러분들 나중에 여름에 그 냉풍욕장이라고요. 청라에가 있어요. 저희 그 보령의 첫 번째 탄광인데 1949년에 만들어졌는데 지금 거기 관광지로 만들어놨어요. 그런데 담요 가지고 가셔야 될 정도로 차가운 바람이 나오면 그 광부들이 탄을 캘 때 이제 썼던 여러 가지 도구들이에요. 광부들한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가스, 메탄가스 같은 거, 이게 얼마나 이제 분출이 나오는지 요게 이제 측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사항이죠. 그리고 또 이분들이 탄을 캘 때는 아무래도 밑에 이렇게 지하 깊숙이 내려가면은 이게 그 습, 예, 물이 많이 이제 지하수가 많이 있잖아요.
제가 군 생활을 봉화에서 이거에 대해서 제가 알죠.
그래서 뭐 장화라든지, 예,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사용되는 거예요. 헬멧이라든지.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전부 다 광부들이 탄을 캘 때, 예, 갱에 들어갔을 때 사용했던 장비들이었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조금 더 이해를 높이기 위해서 이쪽으로 오시겠어요?
다이너마이트 터트리는. 네. 자, 곡괭이 삽도 있고요. 네. 자,
예, 이제 그
아, 도시락 먹는.
광부들이 이제 보통 광부들은 아침에 한 10분 정도 안전 교육을 받고 지하 깊숙이 이제 내려갑니다. 예, 내려가기 전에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광부들한테 이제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이제 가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예. 근데 대개의 경우는 일본이라든지 이런 서양의 광부들은 이 탄광에 들어가기 전에 카나리아라는 새를 데리고 들어갔다고 합니다.
새요?
네, 이 카나리아라는 이 새가 이 가스에 굉장히 민감해서 가스가 이제 새어 나오면은 울지도 않고 갑자기 죽어버리거나 이제 이런 현상이 생긴다고 해요.
새.
그래서 가스 측정기 나오기 전에, 예, 나오기 전에 사용했던 방법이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십자매라는 새라든지 안 그러면은 특별히 쥐를 활용하기도 했어요.
쥐요?
예, 이 쥐가 굉장히 가스에 민감해서 만약에 이제 갱내에서 쥐들이 갑자기 도망가거나 이상 행동을 보인다거나 흩어진다거나 하면 거기에가 가스가 새어 나오고 있다라는 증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광부들의 경쟁률 자체도 엄청 심했어요. 50대 1 정도.
근데 이제 이 광부들이 50대 1을 통과하기 위해서는 시험이 주로 어떤 거였냐면요. 체력이에요, 체력.
힘 쓰는 거.
예. 국제시장 혹시 영화 보셨나요? 네, 국제시장 영화 보셨어요. 그러면 거기서 보시면은 우리가 서독으로 이제 광부들 많이 파견되잖아요. 그러면 쌀가마 들어 올리고 그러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광부들이 힘이 굉장히 강해야 돼요. 왜 광부들이 힘이 강해야 되냐? 그거는 요 지보를 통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가 그 광부들이 일하는 이 공간을 우리는 지보라고 합니다.
지보.
예, 이 지보를 설치를 해야 위에서 뭐 돌이 떨어진다거나, 그죠? 여러 가지 위험 상황을 막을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이 지보를 설치하는 중요한 이 버팀목이 되는 게 바로 요 동발이에요. 이 동발을 메고 갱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동발의 무게가 40에서 60kg까지 나갑니다.
와.
예, 그래서 그 무거운 쌀가마니를 잘 짊어질 수 있는지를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광부들은 요거를 메고 지하 깊숙이 들어가가지고, 네. 아마 일을 이렇게 오랜 경험을 통해서, 네, 지하 속에는 쥐들이 좀 있잖아요. 그죠? 예. 요거는 우리한테 너무나 친근한 거죠. 예, 이게 연탄입니다. 그래서 이 석탄하고 물하고 9대 1의 비율로 섞어서 요 기계에 넣으면은 여기 1분에 한 50에서 60장씩 찍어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22공탄, 저희가 뭐 19공탄 과거에 많이 했던 그런 건데, 이제 가장 아까 제가 문제됐던 게 이제 일산화탄소다, 이제 그런 말씀 드렸죠. 근데 이제 이게 사실 저희가 70년대, 80년대 우리나라의 주요 연료 이제 자원이었는데, 저희가 혹시 이제 올림픽 했던 거 기억나시죠? 1988년도. 근데 이제 그 올림픽 그 이듬해 이제 89년도에는 어떤 일이 있냐면은 이제 광부들이 지하 깊숙이 들어가서 뭐 탄도 여기가 지금 여러분 계시는
자, 수갱 체험 승강기. 이 승강기는 지하 400m 갱도로 내려가는 체험시설입니다. 자동으로 승강기가 도착하오니 잠시만 기다리십시오.
다음에 오실 때는 여기 산 성주산을 한번 꼭 가보세요.
네. 자, 승강기, 수갱 체험 승강기.
예.
네.
휴양림은 갈 건데 등산으로.
네. 네, 거기가 성주산 휴양림이
자, 갱도 체험을 합니다. 갱도 체험. 네. 400m 지금 내려가겠습니다.
네, 이제 지하 400m 내려가는.
어디? 자, 지하 400m. 자, 안전벨트 매세요.
야, 종호 형님 저기 뭐야 살 빠져가지고 뱃살 들어가가지고 이게 벨이 안 울리네.
야, 안전벨트 매세요. 400m 내려갑니다, 지금.
실제 속도는 아니고요.
실제는 아니랍니다.
150m.
근데 이렇게 하니까는 실제 느껴지네.
불빛으로 그거 봐.
네.
불빛하고 저 위에 걸 봐야 돼.
네.
자, 220m.
속도감을 느껴지네. 와.
자, 지금 200m 내려갔는데 귀가 멍멍합니다, 지금.
아,
어?
유튜브 찍으시는
갑자기 불이 꺼졌네?
한층 내려온다, 한층 내려오면서
응?
네.
저기 속도감 있게, 예, 불빛으로 표현을 해주네.
속도감. 아. 야. 야.
올라갈 수 있어.
내리고 타야지, 내리고 타야지. 올라갈 수 있어.
자,
멍멍해.
자, 왼편, 여기 조심하시고요.
자.
예, 바닥 미끄러지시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여기는 제가 설명드린 거를 전체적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예, 채탄하는 과정을 쭉 보여드릴게요. 저기 여러분 보시면 저기 암석 있고 위에 까만 부분 있죠. 저 까만 부분이 바로 석탄층입니다.
네. 네.
저걸 이제 캐려고 지금 하는데 망치랑 정을 이용을 해가지고 저거 암석을 캐고 이렇게 들어가면은 굉장히 힘들고 더딘 작업이 되겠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 이후에 저희가 착암기를 써서,
차가운.
예, 채탄하는 법을 이제 보여드릴게요. 저 여기 이렇게 암석이 이렇게 있으면 아까 보셨던 저 착암기라는 기계로 이제 암석에다가 저렇게 구멍을 뚫어요. 예, 그래서 이제 안으로 이제 들어가야 되니까, 그죠? 일단 구멍을 뚫고 여기에다가 다이너마이트를 이렇게 꽂아줍니다. 예, 그러면은 요거를 이제 발파 전문가가, 그죠?
네.
예, 요거 도화선을 활용을 해가지고 이제 발파를 합니다. 그러면 이게 이렇게 꽝 하고 이제 터지겠죠? 예, 그러면은 주변에 이제 막 돌이 막 흩어져 있잖아요. 그러면은 일차적으로는 그 돌을 이렇게 모아서 불필요한 이 돌을 폐석 처리를 합니다. 예, 이렇게 하고 난 다음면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지보를 설치를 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탄을 캐야 되잖아요. 그래서 동발도 세우고 이렇게 해서 지보 설치를 합니다. 그럼 이렇게 준비가 됐잖아요. 그러면은 광부들이 이렇게 들어가서
캐는 거네.
탄을, 예, 캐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제 이 공간 자체가 어때요?
엄청 좁아요.
깜깜한 공간이고, 예, 물론 이제 좁은 데도 있고 이제 넓은 데도 있고 탄폭이 좀 넓은 데도 있고 뭐 이렇겠지만은 요 안에 이렇게 들어가 가지고, 예, 탄을 캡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지하 깊숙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덥고 습한 환경 속에서 하는 겁니다.
습하고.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이제 탄을 캐다 보면은 석탄도 물론 있지만은 막 돌도 섞여 나와요. 그러면 이 석탄하고 돌을 또 이렇게 분리하는 작업, 이게 선탄 작업이라고 하는데 이러한 작업은 대개는 광부들의 아내들이 많이 했다 그래요.
불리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막 이게 별로 어렵지는 않잖아요.
아,
깊숙이 들어가진 않으니까. 근데 이게 선탄 작업을 하다 보니까 광부들의 아내가 막 겨울에는 선 동상에 걸려가지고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선탄 작업을 하는 모습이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늘 이렇게 평평한 곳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경사진 곳도 많이 있겠고, 그리고 저렇게 마스크라든지 다 쓰고 작업을 하는데, 그죠? 가끔씩 마스크를 벗거나 하는 과정에서, 그리고 미세하게 들어오는 이 탄가루로 인해서 광부들이 진폐증으로 고생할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많이 있었다는 거.
탄가루. 진폐증.
그래서 이제 그 광산 사고 같은 것도 사실 이거 보령의 이 성주면에서도 광산 그 사고가 있어가지고 제가 지난번에 기록을 보니까 아주 젊은 30대, 20대, 19살, 10대 세 분이 또 이렇게 돌아가셨던 그런 성주 탄광 사고도 있고 그랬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나머지 이렇게 광차에 실어가지고 필요한 곳에 이렇게 사용했던 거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도 쭉 전시실을 이렇게 보셨고요. 여기가 이제 냉풍 터널이라고 이제 부르는 곳이에요. 네, 여러분들이 나중에 저희 보령에 한 번 더 오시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가 저희 보령의 첫 번째 탄광이 영보 탄광이라고 있는데 그 영보 탄광을 지금 냉풍 욕장으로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제 곧 거기가 이제 개관을 할 건데, 예.
아니, 버섯 농장으로.
맞아요, 맞아요. 가보셨죠? 개장하셨을 때. 요게 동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예. 요거하고 이거는 좀 큰 탄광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시멘트로 되어 있는 걸로, 예, 많이 썼고요. 그 다음에 좀 속이면은 이렇게 이제 나무로 되어 있는 걸로 많이 썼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제 광부들, 예, 광산 마을을 이렇게 주제로 해서 여러 가지 시도 있고 금기사항도 있어요.
고생했다.
그래서 천천히 이렇게 보시면서 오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회장님, 여기 돌아보세요.
사진 찍으신다니까요. <laughs> 표정
풍 터널.
사지,
네,
성주사지.
네, 성주사지 거기 지금 제가 해놨어요.
자, 냉풍 터널.
예.
해설자분하고 좀 전에 통화해서 조금 늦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제 아까 편백나무길이나 그 무슨 공원이죠?
네. 성주산 성주산 휴양림 무궁화 수목원이요?
예. 무궁화 수목원은 가는 길에 들리면 되는 거예요.
네네, 맞아요.
그렇죠.
네.
그러면은 성주산 휴양림을 가는 게
자, 여기가 냉풍 터널. 실제 갱도, 실제 광부들이 했던 갱도를 이렇게 활용해 가지고, 네, 지금 냉풍 터널 시원한 바람이 나오고 있습니다. 16.3도. 네, 옛날에 탄광, 네, 네, 갱도, 옛날 갱도, 네, 이렇게 옛날 갱도,
나오는 요 찬바람을 이용해서 저희가 이렇게 만든 예, 저희가 박물관 형태로 안에 실질적으로 의자 있어. 갱이 있는 거예요.
네, 옛날 갱도를 지금 체험하고 있습니다.
네.
냉풍 바람이 나오는 곳입니다. 네, 자, 이렇게, 자, 실제 석탄 갱도를 이용해서 이렇게 관광 개발을 한 곳입니다. 네, 자, 이게 옛날에, 아이고, 엿 바꿔 먹는, 엿장수 엿 바꿔 먹네요. 자, 이렇게 엿장사가 엿 바꿔 먹는.
요거는 이제 예, 실질적으로 다 그때 그냥 쓰셨던 예, 장비들이거든요.
예. 아, 사용했던. 자, 이게 실제 옛날에 석탄을 캐가지고 했던 장비, 옛날 실제, 네, 인차, 사람이 타고 다니는 인차. 네, 자, 이렇게 사람이 탔던 인차, 실제로 갱도에서 사용했던 이렇게, 예, 물건들이네요. 네, 석탄을 캤던 물건들. 아, 화약 운반차고요. 이거는, 자, 이건 실제로 로코 셔플 동력샵. 네, 자, 로코 셔플 동력샵이었고요. 옛날에 실제 사용했던 축전지 기관차, 축전지 기관차고요. 실제 사용했던 걸 여기 전시했네요. 분쇄기. 자, 이 석탄박물관 난로도 있었고요. 이렇게 송풍기도 있고, 국부 선풍기도 있고, 이렇게 보령 석탄박물관, 석탄박물관을 리뷰를 해드렸습니다. 네, 지금까지 감재짱TV의 네, 감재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